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됩니다. 당신이 대화에서 손해보는 건 말을 많이 해서가 아니에요. 듣지 않아서예요. 그런데 그걸 모르고 있었던 거죠. 회의 끝나고 집에 가는 길. 혼자만 바보가 된 것 같은 기분. 그거 아시나요? 그 마음은 당신만의 게 아니에요. 나도 그랬고요. 이십 년간 상담실에서 만난 분들 대부분이 그랬어요. 말 많은 사람이 외로워요. 말 적은 사람이 사랑받더라고요. 이유가 있어요. 오늘 그 이유를 같이 들여다보면 좋겠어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힘이 나요. 삼십 대 직장인 분이 찾아오셨어요. 저는 진심으로 말했는데 왜 사람들이 안 들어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상대방 이야기는 얼마나 들으셨어요? 침묵이 흘렀어요. 그분은 몰랐던 거예요. 우리는 착각해요. 말을 많이 하면 소통이 된다고요. 설명을 길게 하면 이해받는다고요. 근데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분은 회의 때마다 열심히 발표했어요. 자료도 완벽했고요. 그런데 승진에서 밀렸어요. 상사가 이렇게 말했대요. 자기 말만 하더라. 억울했을 거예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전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들은 적이 없으신 것 같아요. 심리학에서 이걸 자기중심적 의사소통 편향이라고 불러요. 우리는 자기 이야기를 할 때 기분이 좋아져요. 도파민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상대 이야기를 들을 때는요. 피곤해요. 그래서 듣는 척하면서 다음 할 말을 준비해요. 이건 대화가 아니에요. 독백의 교차일 뿐이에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잠깐만요. 숨 한 번 고르고요. 오늘 하루 가장 억울했던 순간 떠올려 볼까요? 누군가와 대화했을 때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상대가 자기 이야기를 꺼냈던 순간요. 나도 그런 적 있어. 기분이 어땠나요? 말하고 싶은 게 더 있었는데 상대는 이미 딴 생각하고 있고. 오십 대 주부분이 상담을 오셨어요. 남편이 제 말을 안 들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남편 말은 들으셨어요? 그분은 당황하셨어요. 저는 들었는데요. 그래서 남편분이랑 같이 상담을 했어요. 놀라운 장면을 봤어요. 그분은 남편이 말하는 동안 세 번 끼어들었어요. 그게 아니라 내 말 좀 들어봐. 그러니까 내 말이 몰랐던 거예요. 자신이 듣지 않고 있다는 거요. 남편도 똑같았고요. 두 사람 모두 말은 했어요. 하지만 대화는 없었던 거죠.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심리학자 칼 로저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은 자신의 말이 온전히 들렸다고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을 열어요. 당신은 누군가에게 온전히 들린 적 있나요? 당신은 누군가를 온전히 들어준 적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여기서 한 번만 멈춰볼게요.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있거든요. 우리는 들으면 진다고 생각해요. 무의식 중에요. 들어주면 내가 약해 보일 것 같고. 이십 대 대학생이 계셨어요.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늘 조용했대요. 주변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말 좀 해봐. 넌 재미없어. 속으로 많이 상처받았을 거예요. 그런데요. 졸업 후 취업이 가장 빨랐어요. 면접관이 이렇게 말했대요. 당신은 질문을 제대로 듣더군요. 그분은 말이 적은 게 아니었어요. 필요한 말만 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상대가 원하는 게 뭔지 정확히 파악했고요. 이게 경청의 힘이에요. 심리학에서 적극적 경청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단순히 듣는 게 아니에요. 상대의 감정까지 읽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누군가 말해요. 요즘 힘들어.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하죠. 나도 힘들어. 그럴 수 있지. 그런데 경청하는 사람은요. 이렇게 물어요. 무엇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입을 다물어요. 침묵이 흘러요. 불편해요. 하지만 참아요. 그러면 상대가 말을 이어가요. 처음엔 표면적인 이야기를 하다가요. 시간이 지나면 본심을 드러내요. 이때 당신은 듣기만 해요. 조언하지 않고요. 판단하지 않고요. 그냥 고개만 끄덕여요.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이게 전부예요. 사십 대 팀장님이 계셨어요. 팀원들과 갈등이 많았대요. 제 말을 안 들어요. 제가 물었어요. 팀원 이야기는 들으셨어요? 그분이 답했어요. 들었죠. 그래서 조언도 해주고 거기서 멈추시더라고요. 아, 제가 조언만 했네요. 맞아요. 듣는다는 건 조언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의 마음을 담아주는 거예요. 심리학에서 이걸 정서적 담아주기라고 불러요. 엄마가 아기를 안아주듯이요. 상대의 감정을 그대로 받아주는 거죠. 구독 눌러주시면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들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조금 다른 각도에서 보면요. 이게 어렵지 않아요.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첫 번째는요. 삼 초 멈춤이에요. 상대가 말을 끝냈어요. 바로 대답하지 마세요. 삼 초를 세보는 거예요. 일 점 점 이 점점, 삼 점점. 그리고 물어보는 거예요. 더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이 한마디가 관계를 바꿔요. 상대는 처음으로 자신이 들렸다고 느껴요. 당신을 신뢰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요. 앵무새처럼 되풀이하는 거예요. 상대가 말해요. 요즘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당신은 되물어요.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구나. 단순해요. 하지만 강력해요. 상대는 자기 말이 확인됐다고 느껴요. 심리학에서 반영적 경청이라고 불러요. 거울처럼 상대 말을 비춰주는 거예요. 판단 없이요. 그대로요. 세 번째는요. 감정에 이름 붙이기예요. 상대가 길게 말해요. 당신은 한 문장으로 정리해요. 서운했겠다. 이게 전부예요. 육십 대 어르신이 찾아오셨어요. 자식들이 저를 무시해요. 제가 물었어요. 어떻게 무시하는 것 같으세요? 그분이 답했어요. 제 말을 안 들어요. 우리는 역할극을 했어요. 제가 자식 역할을 했고요. 그분이 말을 시작했어요. 요즘 건강이. 저는 스마트폰을 봤어요. 그분은 말을 멈췄어요. 바로 이거예요. 그분은 우셨어요. 제 말은 중요하지 않은가 봐요. 우리는 다시 했어요. 이번엔 제가 눈을 봤어요. 고개를 끄덕였고요. 건강이 안 좋으시구나. 그분이 놀라셨어요. 제 말을 들어주시네요. 단 한 문장이었어요. 하지만 그분은 처음으로 들렸다고 느꼈던 거예요. 이게 경청의 마법이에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저장해두고 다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볼 때마다 다르게 들릴 거예요. 오늘 당장 해보면 어떨까요? 누군가와 대화할 때요. 상대 말이 끝나면 삼 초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물어보는 거죠. 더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처음엔 어색해요. 상대도 당황할 수 있고요. 하지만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상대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을 해요. 겉으로 드러내지 못했던 감정을 꺼내고요. 당신은 그냥 듣기만 하면 돼요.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이 이런 말을 했어요. 듣는다는 것은 사랑의 가장 구체적인 표현이에요. 당신은 매번 같은 사람에게 마음을 빌려줬어요. 이자는 한 번도 받지 못했고요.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당신이 먼저 들어주면요. 상대도 당신을 들어줘요. 이게 관계의 법칙이더라고요. 부부 상담을 했던 분들이 계셨어요. 십 년간 대화가 없었대요. 할 말이 없어요.
둘 다 똑같이 말했어요. 저는 과제를 드렸어요. 일주일간 하루 십 분만요. 상대 말만 들어보세요. 대답하지 마시고요. 의아해하셨어요. 하지만 따라하셨고요. 일주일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저희가 대화를 했어요. 부인분이 오셨어요. 십 년 만에 처음이에요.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간단해요. 서로 들었기 때문이에요. 심리학에서 정서적 조율이라고 불러요. 악기가 조율되듯이요. 마음도 조율이 필요해요. 그 조율의 시작이 경청이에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당신은 오늘 누구의 말을 들어줄 건가요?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요. 삼 초 멈춤. 둘째요. 앵무새 기법. 셋째요. 감정 이름 붙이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당신의 관계가 달라질 거예요. 말 많은 사람이 외로워요. 말 적은 사람이 사랑받아요. 이유는 명확해요. 말 적은 사람은 듣기 때문이에요. 이십 년간 상담실에서 본 진실이에요. 관계가 무너진 사람들의 공통점이요. 제 말을 안 들어줘요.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의 공통점이요. 이제 들어주려고 해요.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마지막 사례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칠십 대 할머니가 계셨어요. 평생 말이 없으셨대요. 제가 대화를 못하나 봐요. 제가 물었어요. 다른 사람 말은 잘 들으시나요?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럼 충분해요. 저는 말씀드렸어요. 이미 대화의 고수세요. 놀라셨어요. 저는 말을 못하는데요. 제가 답했어요. 대화는 말하기가 아니에요. 듣기예요. 이미 하고 계셨어요. 우셨어요. 제가 잘하고 있었군요. 네. 완벽하게요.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말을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상대를 온전히 들어주면 돼요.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심리학자 칼 융이 이런 말을 했어요. 가장 위대한 대화는 침묵 속에서 이루어져요. 침묵이 무서운 게 아니에요. 빈 침묵이 무서운 거예요. 상대를 담은 침묵은 따뜻해요. 오늘 영상의 핵심 구간이에요. 사십다섯 시 이십 분, 일곱 시 오십 분. 다시 보시면 더 깊이 이해될 거예요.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들으면 느낌이 다를 수도 있어요. 처음 들었을 때랑 두 번째 들었을 때가 다르더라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게요. 당신이 사랑받지 못하는 진짜 이유를 다룰 거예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마지막으로요. 당신은 오늘 누구의 말을 들어줄 건가요? 당신의 삼 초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당신의 관계 회복을 응원해요. 이제는요. 조금 더 나 자신 편에 서도 괜찮을 것 같아요.